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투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시선집중 특집편 이 시간에는 무효행위 추인을 공부하겠습니다. 무효에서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죠? 그럼 일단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무효행위 추인은 소급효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라고 바로 튀어나와야겠죠? 그게 시험에 가장 잘 나오겠습니다. 자, 무효행위를 추인하여도 원칙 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즉 원칙 무효입니다. 네, 그러나 무효임을 알고 추인하면 그때부터 새로운 법률행위로 봅니다. 그럼 새로운과 소급하여 어울립니까? 안 어울리죠. 새로운은 앞으로, 소급은 뒤로 안 어울립니다. 그럼 소급하여 같은 말이 처음부터입니다. 틀려요. 같은 말이 법률행위 시부터입니다. 또 법률행위 시 같은 말이 계약 체결, 계약이 법률행위죠. 계약 체결 시부터 다 틀립니다. 그때부터 해야 맞죠? 그래서 무효행위 추인은 원칙 소급효였기 때문에 소처법 같은 말이고 다 틀렸습니다. 소처법 꼭 외우세요. 그리고 법률행위 시가 계약 체결 시입니다. 그때부터 해야 맞습니다. 이렇게 소급효 없고, 그 다음 무효행위를 추인하려면 추인 가능해야 돼요. 따라서 무효 원인이 소멸한 후, 후해야 됩니다. 근데 다음 세 가지는 무효 원인이 소멸할 수가 없죠. 첫째 백삼 조 반사회적 법률행위 무효, 두 번째 백사 조 불공정한 법률행위 무효. 그러니까 백사 조 무효는 전환은 가능하지만 추인 안 되죠. 기타 강행법 위반 무효. 이 세 가지 무효는 객관적 질서 위반이라 무효 원인이 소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추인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또는 추인하여도 유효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무효행위 추인 가장 대표적인 예가 무효등기 유형입니다. 갑에게 X가 있는데 을과 허위 표시로 가정매매했습니다. 일월 오일 날 그 을 앞으로 등기하면 이 백팔 조 무효가 되는데 이게 왜 무효죠? 갑과 을은 의사가 없이 짜고 매매해서 무효가 됩니다. 근데 나중에 갑과 을이 정말로 진짜로 매매 합의했어요. 시월 오일 날 진정으로 매매 합의했습니다. 그럼 일월 오일자 매매는 매매할 의사가 없어 무효인데 이제 시월 오일자에 진정으로 매매할 의사가 생겼죠. 그럼 그때부터 유효가 되는 거죠. 시월 오일부터 등기도 유효입니다. 소급이 없어요. 그래서 무효행위 추인이란 일월 오일자 매매가 유효로 되는 게 아니라 시월 오일자 매매가 그게 새로운 법률행위고 그때부터 유효입니다. 소급이 없습니다.
이것은 무효인 가등기, 뭐 등기나 가등기 똑같죠? 무효인 가등기를 유효한 가등기로 전용키란 약정은 그때부터 유효하고 이로써 이 가등기가 소급하여 유효한 등기로 전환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무효행위 추인은 소초법 틀렸다. 그리고 세 가지 안 돼요. 백삼 조, 백사 조 강행법규 위반. 대표적인 예가 무효등기 유용이고 그때부터 유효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시선집중 교재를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주세요. 이 시간에는 무효행위 추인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